짜잔! 키크론 K8 민트축 왔습니다. 레트로 모델이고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실험을 해야 되니까 컴퓨터도 켜보겠습니다. 아, 기분 좋아. 바나나 축도 해보고 청축은 뭐 물론 적축, 갈축, 주로 갈축을 쓰는데 민트축은 안 써봤어요. 물론 바나나 축도 그냥 시험 삼아 쳐본 거긴 하지만 민트축 기대가 됩니다. 쫀득한 느낌이 아주 좋다고 리뷰를 많이들 올리셨던데 리뷰는 리뷰일 뿐 내가 써봐야지 아는 거니까 드디어 비닐을 다 깠습니다. 이야, 이때가 제일 설레죠. 하나, 둘, 셋! 키크론 K8 Pro. 아, 저는 이 프로라는 이 세 글자, 영어 이 프로라는 세 글자에 심장이 뜁니다. 자, 그래서 자, 보시면 제 주변에 프로들이 많습니다. 맥북 프로, 지금 찍고 있는 핸드폰도 아이폰 프로인데 무려 프로 맥스, 아이패드도 프로죠.
지금 주로 쓰고 있는 키보드, 얘도 프로예요. 자세히 보시면, 잠깐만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얘는 K8 Pro. 아, 화면이 잘 안 보이네요. 잘 보이시나요? 프로 저소음 갈축입니다. 주로 저는 키보드는 갈축을 써왔는데 민트축 어떨지 기대됩니다. 아, 마지막 비닐. 두근두근 두근두근. 혼자 찍으려니까 힘드네요. 아, 이 강렬한 레드 보이시나요? 엔터키 레드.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정말 쫀득한 느낌 들리시나요? 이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한번 작동을 해봐야겠습니다. 깔맞춤 돼 있어요. 케이블도 기존에는 검정색이었었는데 K8 프로랑 맞춰서 한 손으로 들고 이렇게 찍으려니까 너무 힘드네요. 자, 떨리는 순간 일단 USB 단자에 꽂아줍니다. 우선 블루투스 설정은 나중에 하고 이제 연결됐습니다. 아, LED 들어오죠. 어떤 효과가 있을지 볼까요? 뭐 비슷하겠죠? 오, 화려합니다. 아, 암호는 보시면 안 돼요. 아, 소리 진짜 죽이네요. 비교를 위해서 K8도 꺼내줍니다. 얘는 조금 더 LED가 화려할 거예요. 왜냐고요? 얘는 반투명 키캡이라서 LED 효과가 더 잘 보이죠? 이게 갈축 소리. 이건 민트축. 정말 행복합니다. 지금까지 K8 Pro Retro 민트축이었습니다.